자, 안녕하세요. 예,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여러분들께 제가 가져온 종목은 바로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광동제약을 제가 오늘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2023년 7월 13일 오후 5시 3분을 지금 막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사실은 제가 이 영상을 조금 일찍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뭐 개인적인 좀 스케줄도 있고 사정상 제가 좀 늦게 가져왔어요. 예, 늦게 가져와서 제가 영상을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데, 사실 이 종목은 어제죠. 예, 어제 7월 12일, 예, 7월 12일 어제 제가 밤에 유튜브 라이브 종목 상담 시간에 마지막에 제가 추천주로 이 종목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밤 새벽 12시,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오늘부터 한번 이 주식을 살펴봐라, 매수해도 좋다 라는 추천 의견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자, 먼저 제가 정석투자 유튜브에 보시면은 바로 이 관련 종목 내용이 영상 끝머리에 나와요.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냐면은, 사실 제가 제약주에 대해서 확률이 조금 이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에요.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리고 제약주가 좀 어렵습니다. 일반 종목들하고 좀 다르게. 사실 뭐 임상이니 뭐 치료제니 이런 막 그 과정을 거치는 종목들을 상대하기가 우리 일반인들은 절대 사실 그 과정을 알 수도 없고 알아서도 안 되고, 알면은 그게 불법이고 사실은 그 연구개발 과정을 우리가 관여할 수 없는데, 이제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또 반대로 또 기대감은 또 많이 커지고요. 성공했을 시에 따라오는 그 상용화 되었을 때 따라오는 그 보상, 수익 창출 이런 부분이 사실 뭐 어마어마하게 뒤따라오기 때문에 제약주에 대한 그 미련, 제약주에 대한 그 기대 심리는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계시는 이 광동제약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비타500 워낙 유명하고요. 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뭐 거래처 들어갈 때 그냥 정말 가볍게 들고 가는 게 비타500이고, 쌍화탕, 경옥고 이런 뭐 지금 눈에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시는 이런 이런 제품들은 옥수수 수염차 이런 제품들은 워낙에 우리 시중에 많이 많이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약주를 소개를 해드릴 때 최대한 눈에 보이는 제품을 팔고 있는 회사를 선택하는 게 그나마 좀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많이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약주를 건드릴 때는 그런 개념을 좀 잘 접목하셔가지고 살펴보시면은 아직도 좋은 저평가의 종목들이 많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광동제약을 단지 그냥 뭐 비타오백 판매량이나 뭐 옥수수 수염차나 아니면은 뭐 쌍화탕이나 이런 제품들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냐, 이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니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거와는 전혀 무관한 다른 내용으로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자, 내용을 전달하기에 앞서 제가 광동제약을 먼저 좀 추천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조금 말씀드리면은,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화면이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제 화면에 가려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이거? 예, 이렇게 하겠구나. 예. 자, 옮겼습니다, 제가. 자, 예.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대상포진 백신 품귀라는 단어로 검색을 해 보았습니다. 검색을 해 보았어요. 제가 여기 제 걸 조금 줄일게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야겠구나. 예, 이제 다 보이네요. 자, 검색을 해보았어요. 지금 이 뉴스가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지금 이제 언론에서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이제부터. 어제부터 사실은 제가 조금 이렇게 그 인지를 하고 심각성을 좀 살짝 가지고 제가 이 뉴스를 지켜봤는데, 예, 지금 대상포진 백신이 품귀 현상이 지금 돌고 있어요. 자, 이때 뭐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품귀다. 약이 귀하다는 거예요. 약이 귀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상포진 백신을 판매하는 회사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히 상식적으로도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예측이 되지 않나요? 그렇잖아요. 단순하게 봐도. 자, 그러면은 한번 검색해 볼게요. 대상포진 백신 판매 회사 검색해 볼게요. 이렇게.
자, 지금 국내에 지금 들어와 있는 싱그릭스라는 대상포진 그 효력이, 대상포진 치료제로 효력이 입증되었다라고 하는 뉴스 기사에 나오는 이 백신의 판매처가 지금 여러분들 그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내용대로 GC 녹십자 및 광동제약 두 군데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와 있어요. 즉 뭐다? 이 두 회사가 지금 수혜주란 얘기예요. 이 품귀현상에 수혜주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GC 녹십자는 녹십자의 계열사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틀리면 말씀해 주세요. 예, 알고 있는데 지금 상장이 안 돼 있어요. 비상장 계열사라는 얘기죠. 비상장 계열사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 판매량이 어디로 흘러가느냐? 바로 녹십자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지주사로. 실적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려면 단계를 몇 스텝 거쳐야 돼요. 몇 스텝. GC 녹십자가 녹십자의 계열사가 아니라는 정보가 혹시 있다면 저한테 꼭 말씀해 주세요. 저는 계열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단계를 거쳐야 되는 과정에서 반영이 조금 느리게 도달할 수 있는데 광동제약은 지금 바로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제가 광동제약의 재무제표 및 차트를 살펴본 결과 지금 포지션이 아주 아주 괜찮아요. 아주 아주. 그리고 광동제약에 지금 포진되어 있는 재무제표가 방어적인 재무제표가 아니라 공격적인 재무제표로 지금 제가 판명이 돼요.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살짝 박스권에서 지금 광동제약이 조정을 받고 있는 형국이에요. 요때 매수를 해서 들어간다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렇게 길지 않는 시간 안에서 아마 광동제약이 슈팅이 크게 한번 나올 것 같다라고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뭐 아니나 다를까 오늘 주가도 초반 출발이 3.75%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1.25로 살짝 힘에 좀 받치는 모습이 보였지만 그 돌파력만큼은 아침에 힘이 조금은 가능성이 나왔다. 지금 이 종목은 이제 차트, 재무 두 콤비네이션이 일단 합작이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뭐가 필요하다? 재료, 품귀현상이라는 이 네 글자 재료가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건 뭐다? 언론에서 바람만 불어주면 돼요. 뉴스 기사에서 아, 이제 광동제약, 아니 대상포진 일선 병원에 약이 없다, 지금 품귀현상이다, 이런 내용을 바람만 좀 더, 아, 바람이 아니죠. 이거 환자를 치료하는 거니까, 예, 현실적인 내용을 계속해서 좀 쏟아 보내주면은 광동제약의 주가는 굉장히 아마 상승할 여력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광동제약의 목표가와 손절가, 대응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대응 방식에 대해서 미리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그대로 제가 똑같이 내용을 옮겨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정석투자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정석투자 주식 카페가 어제 꽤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가입을 해 주셨어요. 가입을. 그래서 원래 최근에 737명이었는데 지금 최근에 좀 많이 늘었어요, 인원이. 예, 예전에는 저희가 900명까지 올라갔었는데 제가 교육을 이제 쉬고 주식시장을 떠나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이제 주춤해졌는데 열기가 식었는데, 지금 여러분, 지금 제가 컴백을 했고, 그리고 뭐 한간에는 돈 벌러 왔냐 이딴 소리 자꾸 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돈 벌러 왔거든요. 뭐 제가 자선사업하러 왔겠습니까? 돈 벌러 왔지. 제가 가진 종목을 추천하는 능력, 종목을 발굴하는 능력, 분석하는 능력을 상업화시켜서 교육화시켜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당한 대가를 받고 교육을 하는 이런 일을 제가 3년 전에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시 쉬었다가 돌아온 것 뿐이지, 뭐 제가 개미들을 구하러 왔다, 뭐 자선사업을 하러 왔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석투자 카페는 엄연한 상업 카페다라는 점을 제가 광동제약 목표가를 공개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지금 정석투자 트레이드 마크인 A스탁 주식 주린이 탈출 교육이, 예, 왜 정석투자는 어떻게 이런 종목을 발굴하고 어떻게 이런 목표가를 설정하는지 그의 상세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이 A스탁 교육을 지금 저희가 이번 달 7월 29일까지 최소 인원 5명을 기준으로 모집하고 있고, 시즌 1, 2는 정말 성황리에 제가 아주 아름답게 마감을 했고, 이제부터는 시즌 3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제가 한번 가늘고 가늘고 길게 주식시장에 안착을 할 거예요. 이번부터는 진짜. 그래서 이 교육을 한번 받아보시고 이 교육대로 지금 다가오는 주식시장을 한번 몸으로 받아내시면은 제가 정말 감히 감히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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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진심으로 수많은 후기가 인증되고 있고 검증되고 있는 정석투자의 에이스탁 교육을 꼭 한번 들어보실 수 있는, 예, 인생에 일주일에 한 번 매주 일요일마다 1시간 반씩 강의를 듣는데 결코 아까운 시간 아니라고 제가 자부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다못해 바리스타 교육받고 뭐냐 국가 자격증도 아닌 바리스타 교육을 받아도 몇십만 원, 100만 원 넘게 드는데 내 소중한 자산을 지켜줄 수 있는 이 정말 강의에 100만 원 정도의 100만 원 초반 정도의 교육비라면 정말 여러분 이거 저렴하다고 저는 자부하거든요. 많은 후기들이 아, 이 교육비는 정말 저렴하다, 이 가격은 진짜 아깝다 라고 많이 많이 평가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에이스탁 교육을 다시 컴백하는 정주부의 에이스탁 교육을 놓치지 마시고 이번 시즌에 꼭 한번 기회 되신다면은 들어보시기를 꼭 제가 자신있게 제 교육이지만은 강추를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명문고의 선생님은 자기가 직접 의대 가고 서울대 가고 하지 않습니다. 왜? 제자를 발굴해서 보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 주식을 소소하게 수익 내고 안전하게 잘 냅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지식을 가르치는데 쓰는 거예요. 이것도 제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헛소리 좀 하지 마세요. 그렇게 잘하면 네가 부자 되지. 주식으로 부자 된다고 제가 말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경제 보조의 수단이지. 그러니까 제발 좀 헛소리도 하지 마시고 제가 가르치는 능력이 남들보다는 조금 더 탁월하고 조금 더 확률적이고 뜬금없는 소리 안 하고 바람 잡는 분석 안 하니까 재무제표 차트를 보면서 정확하게 접근하는 방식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교육이니까 꼭 한번 기회 되시면은 들어보시기를 제가 강력하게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좋고 듣는 너희들도 좋고, 둘 다 윈윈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광동제약에 대해서 제가 목표가와 그 대응 방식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딱 보시면은 보이시죠? 자, 광동제약, 자, 단기 목표가 7,200원, 수익 실현 후 6,900원을 지지하는 3일을 한번 지켜보세요. 3일 7,200원에서 단기 목표가를 설정하시고 진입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에 6,900원을 쫙 지켜준다고 하면은, 6,900원만 지켜준다고 하면은 그 다음 재매수를 반드시 들어가서 2차 목표가 8,500원에서 9,000원을 설정하시고, 내일 만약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6,000원까지는 추매로 대응을 하시고 6,000원 이탈하면은 과감하게 50% 이상은 손절해 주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광동제약은 제가 여러분들 이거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주식은요 시황 분석 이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추천해서 그 사람이 말한 대로 가냐 안 가냐, 그게 결론입니다. 그게 실력이고 그걸 입증하는 거예요. 미국 경제가 어떻니, 일본 경제가 어떻니, 중국 경제가 어떻니, 이딴 개소리는 뉴스 몇 장만 읽어도 다 할 수 있는 소리예요. 중요한 건 내가 이 종목을 추천하는데 이게 얼마에 갈 것이다, 얼마까지 근접할 것이다 맞춰주는 게 그게 능력인 겁니다. 지금 정주부가 컴백, 정석투자가 자꾸 옛날 버릇 나오네요. 정석투자가 컴백하고 나서 추천한 종목을 보세요. 10%, 15%, 20% 다 뛰었어요. 코윈테크하고 보세요. 영풍정밀은 아직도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 에스코넥, 엔시스 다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제가 텐인텐에 추천, 재능기부 상담했던 동국홀딩스, 포스코 DX 이 두 종목 정말 가장 좋다고 목표가까지 잡아줬거든요. 다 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로 이게 실력이에요, 여러분. 뭐 헛소리 할 필요 없어요. 아, 지금 시장은 뭐 팬데믹이 어떻고 뭐 조선업이 어떻고 이런 경제로 갈 것이며 그딴 소리는요, 경제 잡지 몇 장만 넘겨가지고 말빨 좋은, 속된 말로 이빨이 좋은 유튜버들은 자기 걸로 포장시켜가지고 그럴싸하게 포장 다 합니다. 필요 없어요. 어떤 종목을 추천하고 어떤 종목이 나는 이만큼 갈 것이다 라는 거 맞춰주고 입증을 하면은 그게 실력인 겁니다. 정주부 여지껏 추천한 종목도 다 보세요. 제가 말한 종목의 목표가에 거의 다 근접했어요, 여러분. 10개 중에 8개는 간다고 보면 됩니다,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쓸데없는 말빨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런 구라청에 휘둘리지 마시고 왜 이 종목을 사야 되는지, 왜 이 종목의 재무제표를 어디를 봐야 되는지, 차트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그렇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사람을 신뢰하세요. 시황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미국 경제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백날 분석해보세요. 니들이 미국 경제를 중국 경제를 바꿀 수 있나? 안 바뀌어요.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버틸 수 있는 회사, 건실한 회사, 안전하진 않지만 안전 확률이 높은 회사, 이런 회사를 찾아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 현재 기준으로는 광동제약도 들어가 있다 라고 과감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광동제약 단기 목표가 7,200원, 그리고 수익 실현하고 난 다음에 6,900원 지지 확인하고 난 다음에 2차 목표가 8,500원, 9,000원 설정하시고, 사실 제 마음은 조금 더 높게 잡고 있습니다. 1만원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우리가 안전하게 주식을 끌고 나가면서 수익을 실현하면서 그렇게 한번 시장을 대응을 해보자고요, 여러분.
자, 제발 아시겠죠? 아시겠으면은 이 영상을 다 들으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1번 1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광동제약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꼭 매수를 하든 안 하든 지켜보시고 정석투자가 말한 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혹시 못 가더라도 너무 실망은 하지 마시고, 안 갈 일은 제가 볼 때 없다고 보는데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소액으로 공부 삼아 꼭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모든 투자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내용은 투자에 대한 의견과 참고일 뿐, 전적으로 투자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 요런 멘트는 뭐 습관적으로 나가는 멘트죠. 꼭 명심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시간 광동제약 추천드리고 정석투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